집에서 해본 거랑 또 틀리네요.
예.
재밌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을까요?
자, 예, 자기 소개해 주세요.
제 소개.
저는요.
저는
그린 환경대학 2기.
저는요, 그린 한강대학 2기입니다.
예, 오늘 만두 만드는 소감 좀 한마디.
<laughs> 집에서보다 예쁘게 만들 수 있을까요?
예, 예, 큐.
처음에 어떻게 하셨어요?
대충 하세요.
대충
잘하시는데요.
송편 만든 듯이.
네. <laughs> 자기 만드는 자기가 먹습니다. 네, 좀 접어서.
안 해.
예, 한 번 더. 예.
됐어요?
네. 다음 하나 더.
어머, 이건 어떻게 해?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
네.
엄마야, 이거 해보지도 않았는데 <laughs> 뭐해.
네, 지금 개업을 25일부터 했다고요, 사장님?
27일부터 했습니다.
27번. 전복만두 간판인데 전복만두는 뭐예요?
전복만두는 조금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면 할 겁니다.
아, 아직 출시 안 된 제품이고.
네, 아직 예민해가지고요.
예.
저희 그 해물이라 조금 한 열흘 후이나
예. 지금 만두 만든 거 지금 소비자들 반응은 어때요?
글쎄 또 사러 오고 그러네요.
또 사러 오고 지금 만든 게 모자라 또 만들고.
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열심히 할 겁니다.
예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